메주를 만들었습니다. 십 킬로그램 사서 지금 글쎄요, 이래저래 하면 한 열 개 정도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요? 세상에 겨우 십 킬로그램 만들, 십 킬로그램 만들면서 이렇게 힘들면 세가마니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, 아, 그분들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이거를 잘 띄워가지고 맛있는 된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어제 오늘 정말 힘들었네요. 이 겨우 이게 다른 데서 기계로 이렇게 뽑아내서 이렇게 만들기만 하니까 쉬운데 이거를 일일이 그냥 절구로 하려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이제 김치 담그고 된장, 고추장 다 담궈서 올 한, 올 겨울, 어, 나기는 다 한 것 같습니다. 이상 끝.